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합니다. 결코 혼자가 아님을 의식하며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말씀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이 모든 우리가 존재라고 말하는 모든 것의 근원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면서도 우리 마음 바탕에는 우리가 스스로 존재한다는 그런 인식이 알게 모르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힘과 또 내 지혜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안 믿는 자와 다를 것 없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 아침 말씀 솔로몬의 그 노년기의 고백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렸던 그 삶을 다 살아보고 나서의 고백이죠. 솔로몬 고백의 가장 근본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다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 생활에 아주 밑바탕이 되어야 할 인식입니다. 그런데 실제 삶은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 누구나 바라고 또 누구나 없으면 안 된다고 시인을 합니다. 그게 어떤 바탕이어야 할까요? 우리 솔로몬 고백 통해서 은혜를 대하는 자세를 돌아보기로 해요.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실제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찬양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인식하지는 않기 쉬워요. 솔로몬의 고백을 보세요. 먹고 마시는 일에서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식사기도 하잖아요. 아마도 형식적인 감사를 하게 될 경우가 참 많을 거예요. 그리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다는 것이 뭘까요? 내가 땀을 흘리며 얻은 소득까지도 내가 내 힘으로 내가 벌은 수입인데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은혜로 여기기 어렵죠. 그러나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내 눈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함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이 능력 주셨다고 시인할 수 있어야 감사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감사의 내용이 뭘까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 자체인가요? 솔로몬의 고백은 받은 것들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이죠. 우리가 그 은혜로우심과 은혜를 구분을 잘 해야 되죠. 은혜가 초점이 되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분에 대한 것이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인식이 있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못 가진 자에 대해서 베푼다는 거 있죠. 좋은 선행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베푸심의 바탕은 무한하신 사랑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깊이 시인할 때야 진정한 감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진짜 중요한 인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자녀로서 아주 필수입니다. 우리 믿음에서 주인이 누구인가의 문제 아주 중요하잖아요. 내가 주인이면, 즉 내가 내 존재를 강하게 의식할수록 그 감사는 의례적인 감사가 되기 쉬워요. 뭐 조건부 감사나 마찬가지죠. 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감사일까요, 그게? 내가 보잘것없음을 시인할수록 내 존재를 부인해야지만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이 내 안에 늘 살아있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고백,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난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난 결코 살 수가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의 감사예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감사이고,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보잘것없는 존재, 우리가 존재를 부인할수록 우리의 욕구도 약해지기 때문에 탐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심을 나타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일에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신 사실, 하나님이 나의 주권주이신 사실, 하나님이 나의 운명주이신 사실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내 곁에서 모든 일을 도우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실제로 의지하면서 삶의 모든 순간이 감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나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늘 되새기면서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주님 중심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